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형님들 할래. 이번 판에는 오공 정글입니다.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자해형 혼자서 너무 패기 넘치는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오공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요즘에는 top에서도 진짜 그나마 top에서는 좀 보이는데 정글 오공은 진짜 보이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걸 보시면 패시브가 정글 몬스터를 공격할
난 언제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때도 유지가 되는 아주 그런 패시브를 장착하고 있는 데다가 유지력이 그래서 상당히 괜찮아요. 근데 사실 오공은 원래 제가 정글로 쓸 때는 이선마를 많이 했었는데 이게 공속을 좀 증가시켜주고 대시기라서 이선마 많이 썼는데 jungling 때문에 그랬거든요.
좋아.
근데 이제는 그냥 Q선마를 하고 원래 top 오공을 쓰듯이 선 거드라를 올리게 되면은 오공이 굉장히 강력하단 말이에요. 어차피 거드라로 정글 속도는 그대로 빠르면서 Q를 사실 선마해야 되는 게 궁극기를 돌면은 Q쿨이 줄어가지고 Q를 두 번 때릴 수가 있거든요.
기다렸어.
그게 좀 사기란 말이에요. 바로 이런 식으로 형님들 오공 정글 플레이해주면은 오공도 후반에도 좋기 때문에. 뭐야, 암살자들끼리 치열하게 다투는데요? 잠깐만요. 어, <laughs> 저희 카타리나가 이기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 이긴 건 아니고 사실 럽샷인데 어, 저게, 저게 되네요. 근데 에이디 대 A 챔피언 대 에이피 챔피언인데 역겨운 자존심 싸움. 음, 잘 봤습니다. 상대 정글이 일단 이신이거든요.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이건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미드가 저러고 있는 거 보니까 뭐야, 우리 정글 들어왔어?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번 판에는 저, 저 암살자들의 싸움에 제가 잘 관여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 설마 오공 정글이라고 또 개무시하면서 들어왔나요 지금 리신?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어, 아니잖아. 와드 박을게요. 괜히 무서우니까. 원래 와드 박고 싶지 않은데 분신술 아껴놓고, 아껴놔야 될 것 같은데 나 강타도 없어서 그냥 쓸게요. 그냥 분신술로 이렇게 같이 딱 빰을 때리는 게 기분이 좋거든요. 빨리 먹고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솔직히 근데 리신이 들어올 근거는 없긴 해. 이 다음에 저는 바로 여기서 바, 이거 칼라브리 먹어주고, 어차피 갱갈 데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칼라브리 먹으면서 jungling이 보시다시피 나쁘지가 않거든요. 이게 거드라가 나오면은 그리고 확실히 달라져요. 지금은 성장해야 되는 타이밍이고, 그림자 건방지게 뺄 것 같아. 딱 보니까 이 스타일이. 그렇죠, 뺐죠. 그림자를 이렇게 뺄 줄 알았어요. 분신을 이용해서 이렇게 오공은 사실상 이렇게 형님들 보시다시피 대시기가 두 개가 있는 챔피언이거든요. W도 아주 극, 극소량의 대시가 되기 때문에 갱을 갔을 때 진짜 괜찮단 말이야. 일단 뭐죠? 그렇게 맛있어 보이면 다 바로 달려가야죠.
흔들리지 말아요. 길만 알려줘.
룰루가 저렇게 앞포지션을 잡는 것 자체가 지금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거든요.
당했습니다.
뒤지세요. 이게 여의봉이 얼마나 길쭉한데 이 녀석아.
집중하세요. 가엔나
아, 까비.
모든 상황에 대비해.
아, 다 해줬는데 bottom이 좀 싸움을 좀 밀리네. 라인을 밀어줘야 되거든요. 이거 밀어줘야 돼. 이건 이 라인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먹고 크는 게 낫거든요.
내가 하지.
아, 룰루가 그 시건방지게 까, 까불죠? 라인 밀어넣고. 자야형 뭐 이건 어쩔 수가 없었다.
평화가 함께하시.
이게 숟가락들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화가 나는 상황인데, 아, 또, 또 받아 먹네요. 아, 아, 그냥, 음, 집에, 아, 집에 갈게요. 어, 이게, 이게 대의를 위한 판단이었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잘할게. 살짝 죄책감이 들긴 하는데, 사실 bottom이 지금 제가 갱을 갔는데 자기가 죽은 게 잘못입니다.
집중하세요.
자기는 무조건 살았어야죠. 너무 막 끝까지 맞대일 계속했다고요. 원래는 적당히 하고 그냥 빼셨으면은 그것도 더 나름대로 나쁘지가 않은데, bottom은 라인을 박아놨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밀리는 라인이 형성되거든요.
난 언제나 최고지.
그게 제가 의도했던 바예요. 밀리는 라인을 만들어 놓고 나면은 그 다음에 갱을 또 갈 수가 있어요. 집에 갔다가 이 정글을 먹고 타이밍이 딱 맞아떨어진단 말이에요. 룰루가 집에 늦게 갔잖아요.
누가 감히
그럼 룰루가 이제 시야를 먹기가 좀 불편해진단 말이에요. 그냥 그 타이밍을 노려가지고 저 이걸 먹고 땅굴을 판 다음에 퍼펙트 갱을 노릴 겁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난 여기서 바로 밑에서, 근데 우리 쉔 왜 씨에스가 세 배 차이가 나지? 룰루가 돌아와서 이제 허겁지겁 시야를 잡을 거거든요. 하지만 의미가 없어요. 여기서 땅굴을 파고 기다리고 있을 거거든요. 귀엽게 말이에요.
집중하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퍼펙트 갱을 잡게, 잡게 되면은 킬 먹어 형. 이게 바로 저가 라인을 먹은 것에 대한 나름대로 값어치를, 값을 치른 거거든요.
흔들리지 말아요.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저희 편의 기분을 이런 식으로 풀어줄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이러면 저 용까지 먹죠. 제드도 아까 전에 죽여놨기 때문에 미드 카타리나 쪽에 이, 이, 그 주도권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바로 용 칠게요. 되게 괜찮지 않아요? 이게 원숭이 정글이 리신 top에 보이네. 쉔은 이미 망한 사람이라서 어, 어, 그래서 잘 버티고 있는 거 좋아.
흔들리지.
쉔은 저렇게만 해줘도
집중하세요.
저 정도까지만 해줘도 뭐 쉔은 뭐 나는 뭐 만족해.
항상 최고를 추구해.
근데 리신이 저기서 계속 저러고 있네. 이렇게 되면 리신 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저 미쳐있죠 리신? 리신이 마음이 급한 것 같아요. 저건 의미 없는 행동이거든요. 저게 쉔은 어차피 궁셔틀이라서 뭐 저렇게 해봤자 상관이 없어요.
기다렸다.
쉔한테 기대하는 게 애초에 없거든요. 상대 bottom이 안 보이니까 좀 사려야 될 것 같아요. 설마 이걸 눈치챘을 리는 없거든? 봐주러 올 수도 있긴 한데 나 육 레벨이라서 오히려 이 대일 이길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렌즈 돌리면서 혹시 모르니까 렌즈 돌리면서 리신 얼빵이 짓을 하고 있죠.
길만 알려줘.
기다렸다가 뭐하죠 쟤들 미쳤나요? 뒤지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다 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오공정글의 사기성이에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육 레벨 찍으면 진짜 개사기이기 때문에 그냥 뭐 혼자 터트릴 수가 있습니다. 개좋지 않아요? 이게 안 나오는 챔피언이라고 해가지고 진짜 구데기가 아니거든요.
난 언제나 최고.
사람들이 너무 약간 좀 편견을 봐도 카타리나 형님 지금 기분 너무 좋아서 저한테 따봉을 날릴 수밖에 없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완벽한 정글 차이거든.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일단 이거 먹을게요.
그게 전부냐?
이게 진짜 티아멧을 가게 되면 진짜 좋거든요. 얘가 사실 대시기도 있고 유지력도 좋고 진짜 안 좋은 게 없어서 후반에도 좋은데다가 힘도 안 빠지고요. top은 그냥 안 쳐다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저거 가가지고 낭비할 시간에 다른 아이 빨리 제가 이거 이런 거 먹고 커가지고 다른 아이 터트린 게 낫거든요. 그 외에는 이 대일도 질 수도 있어요. 제가 돈이 있어도 지금 돈도 많, 많기 때문에 지금은 가는 타이밍이 아니에요.
내가 하지.
잠깐만요. 이거는 좀 좋아 보이는데.
더 어려운 일 없어?
받아 먹어, 받아 먹어, 받아 먹어. 나 뚝배기 한 대 때려놨어. 안심하고 받아 먹어. 집에 갈게. 너무, 너무, 너무 빨리 했다, 형. 형 어떡하려고 그러냐. 그냥 타워 부서지더라도 이거 버려야겠다. 여기서 시간 낭비할 시간 없어요. 지금 이거 빨리 밑에 터트려, 밑동네 터트려야 돼요.
좋아.
<clears throat> bottom도 봐봐요. 그렇게 파주니까 뭐 제 예상만큼 이득을 보진 못했지만 나름 저렇게 귀여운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리신 미드 보이네요. 설마 이거 최고 골드까지 먹을 생각은 아니겠지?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일단 밑에 정글 먹을게요. 어차피 용은 뭐야? 아 뭐야? 아, 아 뭐야? 아, 보풀.
시험해볼까?
음. <laughs> 그래도 뭐 녀석에게 저의 분노를 보여줬기 때문에 뭐 괜찮아요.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미드는 한 번 더 봐줄까? 제드는 카타리나한테 맞다 보면은 화가 나가지고 덤빌 수밖에 없을 텐데. 많이 밀어볼래? 저기 골렘 쪽에 있다.
항상 최고를 추구해.
근데 룰루가 올라오거든요? 빼자 빼자 그냥. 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고 일단 칼보 먹고. 근데 top이 진짜 이게 top 때문에 약간 급해져. top이 저게 진짜 시간 문제라서 터지는 게. 쉔 궁 믿고 하기에는 또 쉔이 뭔가 궁을 안 타줄 것 같아. 원래 이게 쉔의 궁까지 계산한 다음에 해야 되는데 생각 저 쉔 형님은 그 애한테 이거 두들겨 맞느라고 궁 탈 여력도 없을 것 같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미드가 솔킬 따였네.
흔들리지 말아라.
나 엄청 딱딱해갖고 나는 하루 종일 맞아도 안 죽는데 미안한 친구야.
가엔나 키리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뒤지세요 그냥. 쟤도 못 와요 어차피. 이거 먹자 형들. 지금 우리 top 터지기 전에 빨리 오브젝트 컨트롤 해놓는 게 중요해. 카라마 형이 아주 말을 잘 들어요. 카라마 형님이 저의 오공 원숭이에게서 뭔가 기분 좋은 캐리의 냄새를 맡았는지 아주 저의 지금 수족이거든요.
평화가 함께하시.
아주 말 잘 듣는 모습이 귀엽습니다. 근데 이번 판은 솔직히 지금 리신이 너무 무쓸모한 상태라서 리신이 뭐 레벨은 나름대로 jungling을 열심히 먹었는지 따라오고 있긴 한데 저랑 이게 오공이랑 리신이랑 이 구도로 가면은 솔직히 차이가 너무 심하거든요.
모든 상황에 대비해.
오공은 제가 진짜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완전 후반챔이라서 이건 진짜 바로 bottom 붙을게요.
난 언제나 최고지.
지금 바위게 먹을 시간조차도 없습니다. 지금 이거 얘네들 피 없기 때문에 분명히 뭔가 여기 와도 돼 있나? 근데 얘네들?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무빙을 보니까 안 돼 있거든요.
봐봐, 렌즈 돌리면서 내가 땅굴에 있는지 의식하고 있잖아.
어려운 일 없어.
내가 여기 있는지 알았으면 렌즈 저기서 안 돌렸겠죠. 저기서 렌즈 돌린 것 자체가 지금 저를 의식하고 있는 거거든요. 와드 박아놨으려나?
집중하세요.
스트레스가 슬슬 좀 받을 텐데. 어, 리신 내려온다. 그 제드까지 오는 것 같은데. 아, 제드 안 오네요. 그렇게 되면 삼 대 삼 바로 들어가야죠.
좋아.
어, 날 잡겠다고요?
사, 엘라, 사,
적이 중입니다.
까비. 아, 좀 아쉽네. 근데 나의, 내가 있는 걸 알았나 보다. 이건 더 할만한데?
흔들리.
제드도 지금 저기 보이고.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미쳤나? 어, 뒤지세요, 그냥. 아직도 제드 위치 보이거든요?
평화가 함께하시.
아, 빼자, 빼자. 여기까지 하자, 그래. 이 정도면 할 만큼 했다. 아, 근데 카타리나가 왜 자꾸 제드한테 솔킬을 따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저건 다 잡은 것 같은데? 아, mana가 없네, 자야가. 아니, 카타 형님이 약간 실망, 실망인데, 이거? 카타 형님만큼은 저렇게 솔킬을 따였으면 사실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뭐 그래야, 그럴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난 바로 그냥 이렇게 템을 올려버리거든요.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어차피 그웬밖에 에이피가 없어서 무조건 탑을 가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집중하세요.
쉔이 아직까지 타워가 안 부서지고 버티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기특해.
길만 알려줘.
카타가 잡아주고, 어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카타한테 킬 먹여줘야 되나? 어, 그래, 저기 먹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먼 길 왔으니까 킬 먹여줘야죠. 어, 쟤들 위로 올라오고 있었구나.
내가 하지.
근데 뭐 이번 판은 솔직히 말해서 뭐 카타가 제드한테 뭐 죽던 말든 그런 게 중요한 게임이 아니긴 해요.
저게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오공이 혼자서 모두를 처리할 수 있는 게임이 돼버렸거든요. 지신 것 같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잘 가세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림자 굴 왜 이렇게 빨리 도냐?
항상 최고를 추구해.
이렇게 하고 이제 그웬이 탑을 터트려놨기 때문에 이제 그웬이 계속 돌아다닐 거거든요. 그걸 좀 아무래도 계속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어, 리신 일단 저기 보이네. 일단 저 일로 넘어가서 골렘 스틸하고 다이브 봐줘야죠. 그웬도 보이기 때문에.
모든 상황에 대비해.
이거 룰루라도 이거 다이브 쳐야 되는데 그 그웬이 텔이 있나?
라인이나 밀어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지금 미드 폭파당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미드는 카타리나랑 저 형님 둘이서 막으라고 하고 저는 일단 집에 갈게요. 집에 안 가야겠다. 심파자 나올 때까지 이거 집에 가면 안 되죠. 빼라 형들 이제. 일단 이거 터트려서 녀석들의 의도를 다 알고 있다는 듯이 그 녀석들의 모습을 일단 보, 보인 다음에 정글 최대한 다 먹습니다. 어차피 카타리나니까 블루도 필요 없어서 개꿀이거든요. 아, 용 나오기 전에 쇼핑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막 먹고 집에 갈게요. 신바지 안 나와도 용 나오기 전에 돈을 좀 써야 돼서 어쩔 수가 없다. 지금 뭔가 약간 운영적으로 살짝 밀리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살짝 약간 좀 썩 기분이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전혀 유리하다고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마저가 없어서 그웬한테 맞으면 조금 아플 것 같은데. 지금 제가 근데 솔직히 거의 무적, 무적인 타이밍이에요. 제가 들어와서 그냥 궁 써주면 다 죽는데 지금 궁이 없긴 하지만. 세나 저 궁 좀 타줘봐. 아씨 뭐야 이거. 아프지? 잘 큰 오공한테 그냥 뚜까 맞으니까.
평화가 함께하시길.
용 가자, 용 가자. 이제 내가 궁이 돌거든. 이제부터 시작이거든요. 아프지? 이게 바로 원숭이의 무서운 점이에요. 그냥 뚜까 때리니까 그냥 피가 너무 많이 달잖아요. 답이 없는 겁니다. 강타가 없어서 치는 것보다는 좀 한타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아, 이거 애매한데. 스테라로 들어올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뭐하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일로 와. 들어가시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치지 말지, 이거. 미드 밀자.
흔들리지 말아요.
또 너무 스틸, 근데 뭐 끌어들여가지고 킬 딴 것도 나쁘진 않았어. 사실 우리 편한테 지금 킬을 좀 많이 먹여줘야 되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왜냐면 전 어차피 미드에 제가 서 있어줘봤자 더 미는 건 아니거든요. 어차피 밀거든요, 제가 없어도. 리신의 정글 바로 카정을 쳐줘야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조건 이득을 최대한으로 봐야 돼요. 그래야 계속 정글 차이가 벌어져서.
시험해볼까?
뭐하죠?
평화가 함께하시길.
그냥 뒤지세요. 그냥 몽둥이로 그냥 정수리를 톡 하고 때려주면은 바로 뭐 머리가 터져버리는 거거든요. 말도 안 되게 강한 타이밍이거든. 두꺼비까지 빼먹을게요. 아무래도 이거 내가 봤, 제가 봤을 때는 게임 끝날 때까지 계속 그웬 저거 사이드 운영에 괴롭힘 당할 것 같거든요. 이거까지 빼먹어주고 top에 가서 top을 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top이, top이 거의 새 거네.
기다렸다고.
라인이라도 먹어놓을게요. 이 다음에 그냥 스테락 가야겠다. 내가 체력템도 많이 올렸으니까 스테락 올려주고.
좋아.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원딜 형님이 좀 패기가 있고 좀 할 줄 아는 형님이라서 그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또 bottom이나 제가 미드를 좀 잘 봐줬는데 둘 중에 하나라도 이 기대치에 어느 정도 부응을 해주면은 나쁠 건 없거든요.
누가 감히 내 노력을 의심하지?
자야기 때문에 또 이게 제드한테 어느 정도 또 버틸 수가 있단 말이야.
말아요.
만약에 우리가 뭐 징크스 원딜이나 이런 거였으면은
가엔나
키워줘봤자 어차피 제드한테 그냥 암살당하기 때문에 솔직히 좀 별론데,
집중하세요.
나만 믿어. 내가 지금 개세거든. 그래서 그냥, 그냥 들어가도 돼요. 쉔 궁 있거든요? 나 여기로 넘어가서 골렘 스틸 해야지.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쉔 제드한테도 너 암살당하니 설마? 그럼 뭔데 뭐 하세요?
길만 알려줘.
어, 그건 아니다. 리신아 미안한데. 들어와 볼래? 들어와봐. 리신이 근데 좀 발이 빠르네. 열심히 백업을 다니긴 하네. 제가 밑에 어그로 지금 세 명 끌어놨거든요. 진 죽은 상태고. 나머지 형님들끼리 여기서 이거 그웬 한번 죽여주면 아주 귀여울 것 같은데.
흔들리지.
까비 못 죽였네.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아, 이거 그냥 안 기다리고 핑 하나 사고 정글이나 먹으러 갈게요. 미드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모든 상황에 대비해.
평화가 함께하.
더 압박해봐. 이거 밀 수 있나? 제드가 저거 top에 보이면 그냥 밀어버리자 이거. 쉔 그냥 버려. 그냥 죽으라고 해요. 사 대 사 여기서 하는 게 나아요. 어차피 제드가 텔도 아니라서.
엠에스아
쉔은 애초에 없는 사람이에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뭔데 여기서 깝치고 있는 거야 도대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때려줍니다. 이렇게 되면 제드가 사이드 못 밀고 압박 때문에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슬슬 빼주면 돼요.
더 어려울 일 없어.
흔들리지 말아요.
이렇게 되면 제드는 그냥 어리벙벙 타, 타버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들어오나요? 내가 여기 이렇게 앞에서 장승처럼 서 있으면은 어차피 못 들어온단 말이에요.
항상 최고를 추구해.
이런 식으로. 미리 상대방의 움직임을 다 읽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대가리가 터질 수밖에 없는 거라니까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미드 라인 밀어줄게요. 이거 지금 bottom까지 압박하라고 핑 찍은 다음에 여기서 어차피 상대 원딜은 지금 이미 멘탈이 나간 상태란 말이야. 걔네들은 뭐하죠? 뭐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끝까지 가야지. <laughs> 이렇게 탈진까지 써주면 솔직히 오히려 고마운 거거든요.
라스리안 온.
오히려 좋아요. 거기서 빼꼼하고 빼꼼 못하고 있게 바로 핑 박아주면, 아, 씨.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리신이 또 스틸하러 올라나? 빨리 때려봐, 빨리 때려봐. 그냥 빨리 때리는 게 나아, 형. 바이기한테 그거 하지 말고 이건 형 줄게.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 은혜를 베풀면은 굉장히 저에 대한 평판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저를 베스트 정글이라고 생각하도록 유도하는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너무 잘 커가지고 이게 다른 정글 할 때는 진짜 뭐 리저 제가 만약에 리신이었으면 이만큼 잘 커도 약간 막 엄청 안심되고 막 그러진 않아요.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근데 이게 진짜 오공은 진짜 좀 사기거든요. 템이 한 이, 삼 코어 정도 나오기 시작하면은 좀 챔피언 자체가 말이 안 되거든요, 성능이. 그리고 초반에 jungling도 보셨다시피 거의 뭐 한 이 티어, 최소 이 티어 정도의 정글 속도는 된단 말이에요.
모든 상황에 대비해.
유지력은 거의 뭐 한 뭐하죠? 그웬 마음이 급해졌죠. 그럼 바로 위로 올라가셔야죠. 또
제압되었습니다.
전 일 노릴게요. 얘가 좀 건방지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오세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바로 전 일로 넘어가서 미드, 미드 밀어봐봐.
전설의
내가 하지.
얘네들은 이미 저를 잡는 건 솔직히 포기한 거거든요. 지금 어떻게든 자야를 잡으려고 하는데 자야 잡아도 나를 어떻게 저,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멍청한 제드랑 리신은 라인 클리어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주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제 빼자.
가엔나 키리
바로 돌아가면서 전리품 다 챙겨줘야 됩니다. 아, 그냥 너, 너 먹어라. 그래, 강타 그냥 뺄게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사 엘사 티리비.
지금 집에 가면 안 될 것 같거든요? 얘네가 지금 자꾸 우리 집에 못 가게 해가지고 뭔가
말아.
이상한 바론을 노리려는 수작을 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로 와.
집중하세요.
일로 오세요. 어딜 도망가려고 하세요. 그냥 혼자서 다 죽여요. 저를 막을 수가 없을걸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바텀 좀 머니까. 카타리나한테 바로 바톤 터치 해주고 그렇지, 이렇게 돼야죠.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타형 뭐야? 제법 패기가 좋다? 그렇죠.
집중하세요.
게임이 아마 끝난 것 같아요. 이번 판은 솔직히 리신이 저보다 팀운이 더 좋았다고 원래 봐야 되거든요. 왜냐면 미드랑 top이 정말 잘해주고 있어서 bottom도 뭐 터지기 전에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가엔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진짜 형님들,
포탑을
오공 정글의 캐리력이 정말 대단하기 때문에
라스리안
오공 정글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승리.